8일 만에 20% 말도 안 되는 전략입니다. 1년 수익률 914%란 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하루 수익률이 2%다. 이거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단순 계산으로도 은행보다 365배 이자가 높은 거라니까요. 한 번 걸리면 이렇게 크게 먹는 그런 게 트레이딩의 장점이다. 안녕하세요. Quant trading 1타 강사 퀀타입니다. 급격하게 하락했던 시장이 약하지만 반등을 보이면서 어느 정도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럴 때는 굳이 매매를 안 하는 것도 답입니다. 하지만 제가 일전에 말했듯이 이런 급격한 변동성 뒤에는 반드시 숨고르기 하는 시간이 옵니다. 이 차트가 이렇게 흔들리면서 숨고르기 하는 시간이 온다는 거죠. 횡보장이라고 하는데 그 횡보보다는 우리가 호수나 물에다가 돌멩이 던지면 이 파문을 일으키면 가죠. 처음에는 이렇게 크게 튀다가 점점 갈수록 이렇게 파문이 작아지면서 빠지죠. 그러니까는 요 구간이 이제 나타난다는 거죠. 사실 제가 소개하는 이런 기술적 지표를 이용한 quant trading 전략들은 오히려 이럴 때도 잘 작동합니다. 시장이 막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one-way로 가거나 할 때는 사실 quant trading으로 이 재미를 보기가 쉽지 않아요. 굉장히 디테일하게 해야 됩니다. 하지만 요런 구간, 요런 구간, 요런 구간이 quant가 수익을 내는 구간이에요. 이유가 뭐냐면 그런 구간은 데이터가 아니라 인간의 심리가 시장을 지배합니다. 심리가 급락과 급등을 불러오죠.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마땅한 추세가 없는 시장에서 더 쓸모가 큽니다. 따라서 급락 다음에 오는 요런 모양 다음에는 뭐 어떻게 갈지 알 수 없지만 횡보하는 구간이 나옵니다. 이럴 때 quant를 연습하는 거예요. 또는 내가 quant 연습은 충분히 했다. 이런 구간에서 quant를 실제로 매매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오히려 지금이 quant를 하기에 적절한 시기란 거죠. 이런 구간에서는 뭘 알아도 뭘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노려야 되는 건 요런 구간이에요. 여기서는 요렇게 갔지만 위아래로 큰 흔들림이 없죠. 요런 구간에서 우리는 수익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아주 사용하기 쉬우면서도 확실하게 수익이 나는 그런 기술적 지표를 활용한 매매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기 쉬우라고 deep backtesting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수익률을 뭐 의심하시거나 뭐 치팅이다 뭐 이러신 분들이 있어서 꼭 이러는 건 아니고요. 이제 결과를 좀 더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deep backtesting을 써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backtesting 범위는 7월 29일 09시부터 8월 6일 09시까지예요. 자, 2024년 7월 29일부터 2024년 8월 6일까지 8일간 수익률 얼마다? 20.04%예요. 청산된 트레이드. 청산된 트레이드는 뭐다? 이 롱, 숏. 이 한 방에 없어지는 게 청산이에요. 또는 숏, 롱. 그게 71번 일어났다. 그 다음에 승률 33.80. 승률이 생각보다 높지 않죠? 이 롱 숏을 다 하는 전략은 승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3분의 1. 세 판에서 한 판 이기는 승률이죠. 수익 팩터가 대신 좀 높네요. 1.904. 이건 뭐다? 수익 대 손실 비율이에요. 수익이 손실보다 1.9배 많다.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최대 손실. 이거는 5.17%니까 손실이 나는 최대 범위예요. 평균 거래.
평균 거래 뭐냐면 이 청산된 트레이드 한 번당 얼마를 벌었냐 이거예요. 0.27% 수익을 낸 거예요. 자, 거래 시 평균 봉수 161. 그 거래 시 평균 봉수는 제가 지난번에 설명했지만 청산 한 번당 봉 간격이 얼마 되냐 이거예요. 롱으로 열었으면 이 롱이 닫히기까지, 또 숏이 열렸으면 이 숏이 닫히기까지 161이란 거는 161분마다 이 청산이 한 번씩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161 곱하기 71을 하면 이 전체 봉수가 나오겠죠. 하루는 1440봉이니까 이거 8일이면 1440 곱하기 8을 하면 되겠죠. 11,520봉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161 곱하기 71, 11,431. 얼추 비싸죠? 그런 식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 전략의 성과를 요약한 거예요. 수익률 20.4가 어떤 분한테 높고 어떤 분한테 높지 않다고 할 수 있는데 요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에요. 8일 만에 20% 수익이 나는 다른 전략 어디 가져와 보세요. 말도 안 되는 전략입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이 전략에 사용된 기술적 지표는 슈퍼 트렌드라는 거예요. 슈퍼 트렌드라는 지표를 쓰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 롱과 숏 시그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롱과 숏 시그널을 받아서 이 전략을 매매를 한 전략인 거죠. 슈퍼 트렌드 이름이 뭔가 힙하죠. 최신 유행, 최고 유행. 이게 이제 추세 추종 전략이에요. 올라갈 때 롱을 하고 추세가 내려가는 추세다 그러면은 숏을 하고, 그런 매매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저는 1분봉이에요. 1분봉이기 때문에 슈퍼 트렌드 자체가 만들어진 이 추세 추종 전략과는 조금 다르다. 그러면 한번 계산해볼까요? 8일 수익이 20.04니까 그러면은 하루 수익률이 얼마죠? 2.505% 하루 수익률 엄청나죠? 이게 체감이 안 되면 안 돼요. 그러면 1년 수익률 간단하죠? 365 곱하면 돼요. 914.325%. 1년 수익률 914%란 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100만원 시작하면은 1년 뒤에 내 돈이 원금 100만원 합쳐가지고 1014만원 돼 있는 거예요. 이 슈퍼트렌드 지표가 이름은 힙하지만 이것도 나온 지 수십 년 됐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쓰려면은 지표 세팅해야 된다. 이거 트레이딩 뷰로 보실 수 있게 지표를 만들어놨어요. 트레이딩 뷰는 다 쓰실 줄 알아야 돼요. 트레이딩 뷰에서 이런 식으로 지표를 끌어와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시그널이 위아래로 나오고 매수 매도만 타이밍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가상화폐, 암호화폐, 코인, 트레이딩 이걸 하시려면은 이 트레이딩 뷰는 필수예요. 필수. 그 다음에 텔레그램 이것도 필수예요. 컴퓨터나 국가에 상관없이 굉장히 접속이 편리하고 여기저기서 동시에 접속해 쓸 수도 있고 기능이 많아요. 왜 트레이딩 뷰가 필수냐? 이것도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 기존의 가상화폐 거래소는 사실 차트 보여주는 거 말고는 기능이 없어요. 아무 그런 매매 기능을 제공하는 게 목적이지 차트는 진짜 부가적인 거예요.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마저도 트레이딩 뷰 차트를 쓰는 이유가 차트 기능에서는 트레이딩 뷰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네 오리지널 차트가 있지만은 대부분은 트레이딩 뷰 차트 켜놓고 해요. 훨씬 편하니까. 그래서 트레이딩 뷰를 필수로 쓰셔야 된다. 그래서 이 오늘 사용할 이 전략 슈퍼 트렌드 long short snowball 전략, 이 추세 추종 전략을 세팅을 하시려면 트레이딩 뷰를 쓰실 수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제 영상 하단에 아래 고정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 누르시면 여기서 애널리스트 칼럼에 제가 슈퍼 트렌드 여기 안에다가 링크랑 지표 하는 방법을 넣어놓을 테니까 참고하셔서 적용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건 지표기 때문에 backtesting을 안 된다는 거, backtesting까지 하시려면 전략을 하셔야 되는데 그거는 조금 더 멀리 갑니다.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알려드릴게요. 트레이딩 뷰에서 남들이 만들어 놓은 지표 이런 식으로 커뮤니티 지표라고 하는데 이런 거 쓰듯이 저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올렸으니까 제가 한번 링크를 전달해서 여러분이 바로 쓰실 수 있게 하겠습니다. 자, 원래 backtest 결과 돌아서 이 전략은 제가 이전에 소개한 다른 전략하고 다르게 승률이나 수익 팩터가 높지 않아요. 이 75% 이하인 전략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risky하기 때문에. 그리고 수익 팩터도 높으면 높을수록 좋죠. 이 승률도 높고 수익 팩터도 높으면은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지만 대신 한번 거래 텀이 길어요. 지금 이거는 1분봉인데도 이렇게 거래를 자주 하죠. 근데 이제 승률과 수익 팩터를 높이면은 한번 거래의 텀이 굉장히 길어져요. 그러면 좀 지루하다. 그래서 오늘 소개한 전략은 승률하고 수익 팩터는 조금 낮지만 하루 수익률이 2%다. 이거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굉장히 높은 거예요. 은행에 넣어봐. 1년에 2% 받기 힘들어요. 그러면은 단순 계산으로도 하루 2%면 은행보다 365배 이자가 높은 거라니까요. 여러분 현실을 사셔야 됩니다. 하루 만에 뭐 100%, 한 달 만에 1000% 이런 거 쉽지 않아요. 이런 운이 따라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8일 동안 20% 먹었으면 훌륭한 거예요. 다른 전략들하고 다르게 1분봉에서 굉장히 잦은 매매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도파민이 좀 나옵니다. 대신 이렇게 수익이 안 나는 구간들도 많아요. 약수익 조금 먹고 조금 손해보거나 뭐 그런 식이에요. 하지만 이 추세 추종 매매 전략의 장점은 먹을 때는 크게 먹는다는 거죠. 한번 걸리면 이렇게 크게 먹는 그런 게 최대의 장점이다. 즉 이런 전략은 저는 이제 snowballing 전략이라고 하는데 계속 눈덩이를 굴려가는 거예요. 커졌다가 작아졌다 커졌다가 작아졌다 하다가 이럴 때 환변 쏟아지면서 눈덩이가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커진 눈덩이를 또 계속 굴려요. 굴리다가 여기서 또 한번 쏟을 때 눈덩이가 또 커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눈덩이가 이 쏟아질 때마다 확 커지는 거예요. 즉 오늘 소개한 전략의 핵심은 1분봉을 기준으로 해서 짧게 이 추세 추종 전략을 하는데 추세가 아닌 것 같다 싶으면 빨리 나오고 추세인 것 같다 하면 길게 가져가고 굉장히 작은 시드로 출발해서 이만한 시드로 출발했는데 이런 거 먹고 이런 거 먹고 이런 거 먹고 끝에 가서 보면은 공이 이만해져 있는 거죠. 이게 20% 성장한 거예요. 이런 snowballing 전략이다. 그래서 이런 전략을 어떨 때 추천하냐면 10만원, 100만원 요 정도의 작은 시드를 짧은 기간 8일 만에 시드를 불리는 거예요. 10만원 시작했으면 12만원이 됐겠죠? 100만원 시작했으면 120만원이 됐겠죠? 이런 식으로 불려나가는 겁니다. 이 슈퍼 트렌드라는 지표는 제가 이전까지 소개한 많은 지표들 뭐 이동평균선, 그다음에 RSI, stochastic, MACD 지표 소개가 다 끝나면 이제 지표를 합성하고 이제 시스템에 적용하는 걸 계속 이어나갈 생각이에요. 어쨌든 제가 이전에 소개한 다른 지표들하고 조금 출발점이 달라요. 얘는 이제 Average True Range라는 기본 지표예요. 이 Average True Range라는 이 지표를 변형해가지고 만든 지표예요. 제가 MACD 지표 설명할 때 설명했을 건데 어떤 지표를 가지고 이렇게 만든 지표, 이 합성 지표, 이런 지표는 후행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한 박자 늦어요. 보시면은 여기서 추세가 우리는 바뀌었다고 지나고 나면 알 수 있지만 하지만 슈퍼 트렌드 지표는 늦기 때문에 이만큼 기다렸다가 여기서 반응을 하는 거예요. 추세가 바뀌었나 보네. 여기서 롱 타요. 그런데 여기서 마침 추세가 딱 끝났네. 횡보해버리네. 그래서 여기나 여기쯤에 추세가 바뀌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딱 손절을 하는 거예요. 요만큼 손실이 난 거죠. 손실 라인이 굉장히 짧다. 그런데 보시면은 요 라인하고 요 라인하고 아주 살짝이지만 이득이 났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서 또 들어갔는데 여기는 상승 추세를 좀 탔죠? 이렇게 탔어요. 그래서 여기서 숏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 경우에 여기서 이만큼이 수익이다. 이 지표는 후행성이기 때문에 반응이 좀 늦다. 손실이 나도 크게 나지 않는다. 하지만 먹을 때는 확실하게 먹는다. 이 전략은 롱 숏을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만큼 수익이 났어요. 수익이 날 때는 크게 난다. 그래서 이 승률과 팩터는 낮지만 약수익과 약손절을 반복하다가 한번 크게 먹는 거예요. 그런 전략입니다. 10번 중에 한 번만 크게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까 ATR에 대해서 설명했죠. ATR은 뭐냐? 시장의 변동성을 보여주는 값이에요. 이렇게 낮으면 시장의 변동성이 거의 없다는 의미예요. 봐, 횡보했죠? 그러다가 이렇게 시장이 급락하거나 또는 급등하면 이렇게 변동성 지표가 급격하게 높아지는 거죠. 여기서도 시장이 올라가니까 변동성 지표가 이렇게 올라가죠. 즉 얘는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없어요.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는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오로지 변동성만 판단하는 거예요. 그런 지표다. 이 ATR을 변형해서 만든 게 슈퍼 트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ATR도 근데 사실 본질은 똑같아요. 얼마나 변했냐 측정한 다음에 요 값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리고서 슈퍼 트렌드라는 지표는 이 ATR을 바탕으로 한다. 이제 또 다음에 아셔야 할 거, 슈퍼 트렌드 이 녹색 라인과 빨간 라인이 있죠. 요거를 buy line, 여기 셀 라인이라고 해요. buy line은 뭐냐? 상승 추세다. 셀 라인은 뭐냐? 하락 추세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전략은 뭐냐? 간단해요. 이 셀 라인에서 buy line으로 바뀌면 상승 추세 바뀌었다 판단하고 매수. 또 반대로 buy line에서 셀 라인으로 바뀔 때 하락 추세인가? 매도. 이게 전략 끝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슈퍼 트렌드라는 지표는 혼자 쓰지 않아요. 다른 지표들하고 결합해서 쓰죠. 뭐 이평선이나 RSI 같은 애들이랑 섞어서 써요. 저는 이제 슈퍼 트렌드 하나로만 하는 전략인 거죠. 오늘은 같이 쓴다고 막 승률이 올라가거나 하진 않아요. 이 지표라는 게 결국 이 가격을 가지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지표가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럼 가격 데이터가 중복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데이터에 어때요? 가중치가 변해버린 거예요. 이 어떤 데이터는 더 크게 반영되고 어떤 데이터는 더 작게 반영되고 이런 차이가 생겨요. 그래서 데이터가 완전히 1대1로 반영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지표와 지표를 섞는다고 해서 이 정확도가 높아지는 게 아닌 거예요. 이 전략은 심플해요. 빨간 선이 녹색으로 바뀌면 롱, 녹색이 빨강으로 바뀌면 숏. 요게 끝인데 수익률은 높죠. 수익률은 무려 8일 만에 20.04%니까 하루 수익률이 0.5예요. 이런 전략 어디 없습니다. 자, 어떤 분의 지난번에 댓글로 수익률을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 안 된다. 여러분이 접하는 모든 금융상품은 수익률이 그렇게 계산됩니다. 상품의 종류에 따라 다른데 한 달, 뭐 일주일, 3개월치 테스트를 해가지고 연수익률을 다 추정하는 거예요. 보험, 뭐 ETF, 펀드 다 그런 식으로 계산됩니다. 내가 투자하기 전에 장이 한 달 동안 좋았다. 그럼 수익률이 미친 듯이 높게 나오는 거예요. 즉 이 전략으로 하면 예상 연수익률이 914.325%인 거예요. 이게 수익률이 두 가지가 있어요. APR이 있고 APY가 있어요. 이게 APR이에요. 어떤 기간은 어떤 특정 기간의 수익률을 곱한 다음에 그걸로 추정하는 연수익률이에요. 자, 그러면 APR은 뭐냐? 많이 보셨죠? DeFi나 staking 이런 애들이 많이 써요. 추정, 연 복리 수익률이에요. 대부분 구라다. 물론 복리 수익률이 높을 수도 있죠. 하지만 이 복리 수익률로 계산한다는 거는 대부분 여러분들의 등쳐먹기 위해서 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APY라고 수익률을 알려주는 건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APR만 믿으세요. APR이 높은 게 진짜 수익이 나는 거예요. APY는 꿈과 희망을 주지만 실제로 그 정도 수익이 나진 않는다. 그래서 일단 staking 자체가 호구예요. staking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말하지만 항상 투자, 온몸 비틀기다. 투자는 곧 매매예요.
매매하지 않는 투자는 없어요. 사고 파는 시점에서 수익이 되는 거지, 사고 가지고 있는 건 수익이 아니에요. 팔아야 돈인 거예요. staking은 판 게 아니에요. 그냥 호구된 거지. 하지만 공교롭게도 제가 오늘 소개하는 snowballing 전략은 숏을 번갈아 가면서 사는 거예요. 하지만 지난번 소개한 MACD 전략과 마찬가지로 이 전략도 풀 시드라는 거예요. 풀 시드라고 해서 진짜로 풀 시드가 아니고 내가 100만원 투자했으면 그 100만원을 다 들어간다는 거죠. 10만원이면 10만원. 풀 시드로 롱 숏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snowball이 되는 거예요. 고정 수익이 아니라 여기서 10만원, 뭐 여기서 뭐 이렇게 해서 벌어서 여기서 이렇게 쭉 벌었을 때 여기서 11만원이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11만원 가지고 굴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쭉 벌어서 여기서 12만원이 됐어요. 여기서부터 12만원으로 굴러가는 거예요. 이게 진짜 복리 투자예요. 복리 투자는 퍼센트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소개한 이 슈퍼 트렌드 지표는 이런 추세가 있어야 작동하는 거예요. 이런 데서는 사실 손실만 봐요. 왜냐면 수수료가 있으니까. 횡보할 때 손실 나다가 추세가 터질 때 수수료를 빼고도 돈을 크게 버는 그런 전략이에요. 항상 손절 라인이 걸려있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돼요. 디테일하게 보면은 내가 여기서 숏을 들어갔잖아요. 그럼 바로 여기가 손절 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차트가 진행될수록 손절 라인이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 여기서 손절이 날 뻔했죠? 근데 안 났죠? 이게 후행성 지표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전략은 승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고 먹었다 하면은 크게 먹는다. 즉 big long, big short이 나오면 수익도 커지는 거예요. 이게 아까 설명한 ATR 때문이다. 그래서 이걸 제대로 쓰시려면은 제 유튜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보시고 애널리스트 칼럼에 퀀타 페이지 가셔서 트레이딩뷰 지표 세팅하는 법 적어 놓을 테니까 트레이딩뷰에서 바로 불러오기 하시면 됩니다. 일단 트레이딩뷰 가입부터 하셔야 돼요. 뭐 수수료 이런 거 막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서 제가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는 바이낸스를 쓰기 때문에 수수료가 0.0이에요. 뭐 오더 사이즈 자기 자본의 100%, 요거는 full long full short을 하기 때문에 자기 자본의 100%씩 들어간다는 거야. 만약에 여기를 200으로 바꾸면은 2배 레버리지가 되겠죠? 1000%면은 10배 레버리지가 되는 거예요. 그럼 커미션도 똑같이 10배로 커지겠죠? 하지만 전 자기 자본 100% 하기 때문에 커미션은 0.02 그대로예요. 어떤 분 0.7 쓰신다고 하는데 이런 거래소 쓰는 거 아니에요. 도둑놈들이에요. 수수료를 할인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으니까 꼭 다 찾아보시고 수수료 할인을 받으셔가지고 그런 거 쓰시면 돼요. 자, 여기 다 나와요. 순이익이 얼마고 총수익, 총손실, max run-up. Max run-up 뭐냐면 이 최대 손실폭에 반대되는 개념. 수익률이 이렇게 갈 때 이렇게 갔다면 여기가 max run-up이에요. Buy and hold return. 이게 전략을 안 쓰고 처음에 여기서 산 거예요. 이 제가 테스트한 8월 6일까지 존버한 거예요. 매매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사서 가만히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결국 마이너스 21% 손해를 난다는 거예요. 사고 팔고 거래를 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수익 팩터 숏에서 수익이 많이 났네요. 숏에서 한번 먹을 때 막 3.2배씩 먹었나 봅니다. 롱은 좀 손해죠. 수익 팩터 0.8이니까 손실이 수익보다 좀 더 많은 거예요. 왜냐면 차트가 계속 내려갔으니까 그렇게 되겠죠. 제가 이 거래를 한 동안 총 수수료 낸 돈은 롱에서 15달러, 숏에서 14달러 냈네요. 합쳐서 29.92달러, 약 30달러 정도가 수수료 나갔네요. 보시면 다 나와요. 다 승률은 롱이나 숏이나 비슷비슷하고 이 전략의 장점이죠. 거래 목록 똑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다 설명해드렸죠. 롱, 숏, 롱, 숏 반복한 전략이에요. 요거 다 이렇게 엑셀 파일로 다운받아가지고 디테일하게 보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이 트레이딩뷰 이야기를 좀 많이 했는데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서 시장이 조금 대격변이 있었죠. 내려오고 막 올라가고 정신 없었어요. 저도 이 부분에 잠깐 얘기를 하면 이 지금 비트만 떨어진 게 아니죠. 비트, 나스닥, 뭐 한국 주식, 대만 주식, 일본 주식 다 확 떨어졌어요. 저는 이런 게 이미 우리가 세계 경제가 인공지능에 지배하있다 이런 증거라고 봅니다. 사람의 손을 벗어났어. 왜냐면 환율, 채권, 그다음에 주식 이런 데는 이미 투자를 하는 매크로 펀드라고 하죠. 헤지펀드. 그냥 큰 돈, 헤지라는 건 위험 회피인데 큰 돈을 굴려서 이런 걸 하는 애들을 헤지펀드라고 하죠. 헤지펀드는 다 매크로를 하죠. 그런데 대부분은 사람이 안 해요. 트레이더를 쓰지 않아요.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투자해요. 다. 옛날에는 제가 지금 소개하는 이런 quant trading, 계량적 데이터, 기술적 지표를 이용한 계량적 데이터, 이런 트레이딩은 계산은 컴퓨터로 했죠. 그런데 매매는 사람이 했어요. 근데 이제는 이 매매의 속도를 사람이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시장이 너무 많아. 달러 있죠? 엔화 있죠? 원화 있죠? 근데 여기 뭐 채권, 금, 은, 석유, 곡물, 석유도 종류 엄청나게 많죠. 곡물은 정말 어마하게 많아요. 뭐 금 현물 있고 ETF가 있고 선물 있고 은도 마찬가지예요. 원산지에 따라서 막 갈라지기도 하고 채권은 말할 것도 없죠. 나라마다 채권이 다 있어요. 사람이 못한다고. 이미 포트폴리오 안에 과거 사람이 하던 시대는 뭐 10개, 20개 요 정도였어요. 근데 이제는 투자 포트폴리오가 100개, 200개 뭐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가 너무 커지니까 사람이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알고리즘을 사람이 만든 거예요. 트레이더의 시대가 아니라 수학자, 통계학자, 경제학자 이 알고리즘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이 알고리즘도 컴퓨터가 만든다. 인공지능이 만들어요. 이것도 컴퓨터가 알고리즘 만들고 알고리즘으로 매매를 수행하고 그 매매를 바탕으로 컴퓨터가 알고리즘을 개선하고 요 구조가 돼버렸어요. 이미. 그래서 세계 경제는 알고리즘 안에 있다. 대부분 차지한 거예요. 워렌 버핏의 의사결정마저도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 도출된 결과라는 거죠. 왜냐면 알고리즘은 감정이 없어요. 얘네들은 투자에 실패했다고 해서 패닉하지 않아. 결과를 가지고 알고리즘을 더 발전시킬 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펀더멘탈이 의미가 없어지는 시대예요. 알고리즘은 전통시장이라고 해서 더 대우하고 이 신흥시장이라고 해서 더 무시하지 않아요. 걔네들한테 중요한 건 수익률이에요. 컴퓨터는 수익률만 높으면 모든 시장이 다 동등한 거예요. 이 숫자와 데이터로 증명한 거죠, 걔네들은. 그런데 이 가상화폐 시장은 아직 알고리즘이 지배를 못했다. 시장 지배력이 약하다. 가상화폐뿐만 아니라 더 이상 투자라는 행위로 돈을 벌 수가 없어요. 투자라는 행위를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데이터, 그리고 데이터에 기반한 quant trading, 그리고 이 quant trading을 자동화하는 시스템 트레이딩, 여기까지 가셔야지 그나마 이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아가지고 돈을 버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가상화폐는 사기가 아니에요. 따라서 가상화폐 투자는 도박이 아닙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돈을 벌어야 투자다. 소유와 투자를 구분하셔야 돼요. 사서 가지고 있는 거는 소유지 투자가 아니에요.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건 투자가 아니고 부동산을 산 다음에 수익을 내고 팔아야지 투자라는 행위가 종결이 되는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